안녕하세요. 설홍입니다. 설홍의 썰 시작하겠습니다. 그룹 악동클럽 출신인 이태근 씨가 부스터샷 접종 후 중태에 빠졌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태근 씨가 위독한 상황이며 지정헌혈을 부탁하는 글이 게재됐는데요. 체중도 20kg 이상 빠진 상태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영양제도 맞지 못하는 상태에서 최악의 몸 상태이고 겨우 숨만 쉴 수 있는 지옥 같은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뉴스에 의하면 이태근 씨가 지난해 12월 16일에 화이자 부스터샷 접종 후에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으나 극심한 어지럼증이 있었다고 합니다. 21일엔 증상이 악화돼서 응급실로 갔는데 그 당시에는 이상이 없었지만 23일 병원에서 뇌 CT상 출혈이 의심된다고 해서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뇌 두 곳에서 출혈이 발생한 상태였고 지주막하 출혈로 원인조차 찾을 수가 없어서 치료 방법이나 계획도 세울 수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생전 처음 듣는 병명이라 생소하긴 한데 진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 배우 강석우 씨도 3차 접종 후에 시력이 나빠졌다면서 라디오에서 하차를 했었죠. 눈앞에 먼지나 벌레 같은 뭔가가 떠다니는 것처럼 느끼는 증상인 비문증이 한쪽 눈에서 발생을 했고 모니터 화면에 글을 읽기 힘든 상황이라며 하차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며칠 사이에 시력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연예인들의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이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요즘 또 갑자기 연예인들의 확진 소식이 많이 들리죠. 이미 백신 3차 접종까지 마친 정일우 씨는 돌파 감염이 됐습니다. 또 그룹 T1419 시안이 코로나19 확정 판정을 받았죠. 시안은 백신 접종을 완료했고 현재 격리 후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수 옥주현 씨는 코로나19에 확진돼서 뮤지컬 공연을 중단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배우 이충주 씨도 3차 백신 접종을 완료한 상태로 코로나19 확정 판정을 받았는데요. 3차를 맞았음에도 확진이 된다면 부작용 감안하면서까지 맞아야 할까요? 어쨌든 확진받은 연예인들은 백신패스 6개월짜리 증명서를 받으니 부럽긴 합니다. 접종하고 확진받고 참 아이러니한 현실입니다. 코로나19에 걸리면 감기약 준다는 말이 있는데 미리 준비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중요한 소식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인 3월 4일, 5일이 대선 사전투표일이고 3월 9일이 대선 본투표일입니다. 선거일 4일 전에 코로나에 걸리면 투표를 못한다고 하니 개인 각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홍이었습니다. 이러다가 조민보다 똑똑해지는 거 아니야? <laughs>